야, 못생긴 놈. 뭐야 이건? 누구세요? 맞춰봐. 아이, 누군데 반말임. 너 몇 살이냐? 네 애비보다 많음. 애비? 야, 너 어떤 몰라? 야!
철수야, 할애비 폰 바꿨다.
할아버지?
내가 아주 장수하겠어. 평생 들을 욕을 오늘 하루만에 다 먹어가지고 말이야.
아, 할아버지. 아니, 난 누가 장난치는 줄 알았다고. 아니, 근데 웬 스마트폰이야? 쓰기 어렵다면서.
동네 유플러스에서 이거 하나 있으면 우리 영웅이 트로트도 들을 수 있고 미자 할멈이랑 그 영상통화도 밤새 할 수 있다길래 바꿨지.
아, 할아버지. 폰 살 땐 나한테 말했어야지. 속아서 비싸게 산 거 아니지?
마, 내가 알아서 잘 바꿨으니까 걱정하는 척하지 마. 그리고 폰 산 게 아니라 바꾼 거야, 바꾼 거. 할애비한테 욕하는 자식아.
할아버지.
아이, 장난이야 이놈아.
아버지. 저 사진 좀 이제 치우면 안 될까요? 아니, 볼 때마다 영정사진 보는 것 같아 좀 그래요.
냅둬, 난 좋으니까. 자, 이제 생일 케이크나 먹자.
아버님, 소원 비셔야죠.
소원은 그 요 빠진 머리털 좀 다시 채워넣는 거. 그리고 미자씨랑 데이트 그만하고 인자 결혼하는 거. 그리고 우리 못생긴 손자놈 모솔 탈출하는 거 말고는 없다.
아이, 진짜 나 모솔 아니라니까.
아들, 유치원 때 영이랑 가족놀이 한 거는 사귄 게 아니야.
아버님, 그 폰 쓰신 지 꽤 됐잖아요. 핸드폰 바꿔드릴까요?
이거? 이거 얼마 전에 나온 아이뻐 핸드폰인데.
응? 손자도 3년 약정 때문에 폰이 이 지경이 되도록 못 바꾸고 있는데.
죽여줘, 죽여줘.
2년 사이에 벌써 스마트폰을 두 번이나 바꿨다고? 할아버진 사기를 당한 게 분명해. 아, 할아버지. 아, 도대체 요금을 얼마나 내고 있는 거야? 어? 나보다 싸네?
아유, 니들 잘 들어. 핸드폰이 질릴 때마다 새로 사면 그게 돈이 얼마야?
비싸죠.
우리가 뭐 부자도 아니고.
비싸지 않나?
그렇다고 고장날 때마다 수리받으러 가면 그 수리비도 만만치 않지.
그렇지,
그렇죠.
수리비도 비싸지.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유플러스 맘대로 폰교체 서비스.
맘대로 뭐요?
자, 따라해봐. 맘대로 폰교체 서비스.
맘대로 폰교체 서비스.
다시 한번 더 크게. 맘대로 폰교체 서비스.
맘대로 폰교체 서비스.
액정이 깨지거나 침수돼도 조건 없이 교체.
교체.
아이뻐에서 갯역시로, 갯역시에서 아이뻐로 기종 상관없이 교체.
교체.
쓰던 폰이 지겨워 언제든지 품질 보증되는 최상급 휴대폰으로 교체 가능.
교체 가능.
아, 근데 공짜로요? 뭐가 남는다고?
서비스 가입하고 교체 시마다 출고가에 딱 12% 비용만 내면 2년 동안 두 번까지 교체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아버님, 그럼 혹시 제 것도 갯역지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아이 그럼 자, 폰 줘봐. 휴대폰 개통 후에 1년 이내라면 AI 기반 원격 진단 후 언제 어디서든 가입해서 바꿀 수 있지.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내 맘대로 폰교체가
엄청 편하네.
야, 이거 나도 가입해야겠네, 이거?
되네.
근데 할아버지, 언제 그 옷을...
내 맘대로 폰교체 서비스는 오직 유플러스에서만 가입 가능합니다. 역시 유플러스. <laughs> 작년 소원 다 이뤘는데 아유, 저건 언제 솔로 탈출할 건지.